테슬라 주가가 육백에서 칠백 사이를 요즘 왔다 갔다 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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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고 있네.
음, 어, 시장이 불안정해서 그런지 뭐 올랐, 올랐다가 갑자기 그 다음날 확 떨어지고 막 이러, 이러기도 하고 그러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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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오늘의 주가는 뭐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니고, 음, 앞으로 이제 주가가 어떻게 될지 그게 중요할 텐데, 어, 일단 한 오 년 뒤에 이천이십오 년 정도에 테슬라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예측을 해볼까?
그렇지. 미래의 주가가 중요하지. 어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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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 음. 이천이십오 년?
음,
이천이십오 년에, 어, 나는 이천.
당신 이천?
음,
무슨 거야?
감이야. 내가, 응? 우리가 테슬라를 육 년 동안 보유하고 있으면서 쭉 지켜본 나의 촉?
촉?
음,
이천. 음.
음. 지금의 세 배 정도? 응. 당신은?
당신의 촉, 당신의 촉하고 나의 그 단순한 분석?
응, 응. 아, 그래. 그러니까 당신은 그 분석 결과 얼마?
어, 이천. <laughs> 뭐 분석이 별로 필요 없. 촉하고 분석하고 똑같으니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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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역시 여자는 촉이야.
그러니까 나, 나의 이천 뭐 분석도 뭐 엄청나게 뭐 심도 깊은 분석이 아니라 나도 단순하게 생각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은 테슬라가 이제 시가총액이 한 십 위권 안으로 들어와 봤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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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작년에, 음, 작년에 주가 상승을 해가지고 십 위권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 위에 하나씩 넘어가야 될 그런 기업들을 보면 어, 구글, 아마존,
현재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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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애, 음, 애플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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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마이크로소프트 등등이 있어. 테슬라 주가가 많이 오르려고 하면 일단 이제 일 위 탈환부터를 해야 될 텐데, 음,
응. 일위탈환. 일위탈환은 이천이십오 년에 나의 촉대로 이천이 가더라도 현재 애플의 시장 시가총액 정도 될 것 같으니까 애플, 애플도 가만히 있진 않을 거니까 이십오 년에 일 등은 못 하겠네. 응,
어, 나도 그건 좀 힘들다고 생각해.
응, 응,
그 이유는 뭐냐면 시가총액 일 위라는 것이 상징성이 크기 때문에 어, 명확하게 실적으로 드러나는 뭐 뭔가가 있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.
응. 음, 뭔가가 있어야지. 응, 응, 응. 근데 그게 오 년 안에 되기는 사실 좀 무리지. 응, 응,
그게 뭐냐면 이제 어, 매출 혹은 순이익이 가장 높아야지, 둘 중에 하나는 높아야지 일 위 기업으로 어, 당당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어, 일단 이제 애플의 그 작년 매출 그다음에 순익을 보면 매출은 한 삼백조 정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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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럼, 음, 그렇지. 응, 응, 응. 응, 응, 응.
단순화하기 위해서 난 항상 이제 그 일 달러를 천 원으로 어, 생각해서 이제 말을 하는 거야.
천 원으로 했어. 음, 음,
삼백조 정도고 순익은 한 오십 조 정도.
음, 삼백 조에 오십 조.
음, 음.
음, 나쁘지 않은 것 같네, 애플. 음,
그럼 순익은 원래 좋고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시가총액 일 위를 하는 거고.
음,
그다음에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한 사백 조 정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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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, 음,
애플보다 높아. 근데 이제 순익이 이제 애플보다 적기 때문에
아무래도 이제 아마존은 박리다매, 어, 박리다매를 많이 하니까.
소매, 음, 음. 그리고 이제 이 위인 마이크로소프트는 아, 매출은 어, 상대적으로 작은데 백오십 조 정도.
음, 음,
근데 이제 워낙 소프트웨어 기업이다 보니까 순익이 높아.
음, 음,
그래서 사십 조 정도의 순익을 내고 있고.
음,
그래서 이런 일, 이, 삼 위 기업들을 보면 뭐 매출이 높은 기업들은 사백 조, 순익으로 보면 오십 조 이 정도 수준이란 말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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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테슬라 매출을 보면 작년에 테슬라 매출이 얼마였는지 당신 기억해?
음, 음, 음. 작년, 올해가 한 오십 조 된다고 안 했나?
음, 음, 맞아, 맞아.
응, 응,
작년에 한 삼십 조 정도였어.
응, 응.
음,
응. 그럼 순익은?
순익은 작년에 일 조가 안 됐지.
음, 음, 아직 멀었네.
음.
응,
그래서 이제 뭐 테슬라 주가가 비싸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이런 수치상으로만 보면 음, 아직 좀 멀었다라는 거지.
응, 응, 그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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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근데 테슬라는 가능성을 많이 가지고 있잖아.
그럼 그 가능성이 이제 뭐 세계 최고의 혁신 기업이고 그리고 꿈도 가장 음, 뭐 꿈도 가장 큰 미래 꿈도 가장 큰 기업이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십 위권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지.
응, 응, 응. 가능성의 값, 음, 음, 가능성의 가치. 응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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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. 그러면 이제 테슬라가 앞으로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? 뭐 단순히 생각하면 지난 실적 보고서에서도 얘기했듯이 매년 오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겠다.
음, 음, 어, 어, 어.
평균적으로 음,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어, 그게 실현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매년 매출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한다 하면 이천이십오 년에 한 이백 조에서 삼백 조 사이의 매출 음, 나올 거야.
그랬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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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하면, 응, 응. 매출이 나올 거고, 어, 어,
그 매출상으로 보면 현재 작년에 애플의 매출하고 비슷해지는 시기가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십육 년 이 사이가 될 거란 말이야.
응, 응, 응. 아, 그 사이에 나올 거야.
음.
어, 응,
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정도에는 지금 현재 애플의 시가총액 정도 어, 될 수 있지 않을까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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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나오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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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러면 한 이천 정도.
이천 정도 되는 거지.
음.
어, 역시 나의 촉은. <laughs> 나는 이론적 근거 없이 그냥 막 촉이었는데. 어.
어, 그래서 이제 나도 이제 그런 어, 생각에 의해서 이천이십오 년 정도에 어, 그 정도 매출, 그 다음에 그래서 그 정도 시가총액 예상을 해서 그래서 이천 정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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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을 예상을 한다. 응, 응,
근데 이, 이 근거 속에서는 일단 이제 순이익률이 어, 그때까지는 아직 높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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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것은 우리가 기대하는 그 로보택시 네트워크는 아직까지 어, 어, 좀 구축이 안 됐거나 아직 이제 시작 단계, 그, 음, 초기 단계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예상을 하는 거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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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좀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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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행하는 단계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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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
음. 그렇다고 보면은 주가가 뭐 천에 천 갔다가 뭐 칠백 갔다가 천이백 갔다가 이러면서 이제 이천까지 가는데 오 년이 걸릴 수 있다는 거겠지.
음, 음,
음.
음, 그치. 출렁, 출렁 하면서, 음,
음. 그냥 일반 기업에 투자했다고 생각하면 나쁘지 않은,
음, 어, 그치.
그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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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오 년 정도에 세 배 정도, 두세 배 정도의 주가 상승을 예상하는 거니까 여전히 상당히 좋, 좋은데,
음. 여전히 상당히 좋고, 내가 집을 샀다 그래도, 아파트를 샀다 그래도 오 년에 집값이 세 배로 오르는 거니까 <laughs> 좋은 거지.
음, 음. 근데 이제 테슬라이기 때문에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테, 어, 어,
너무, 응. 그래, 맞아. 테슬라니까. 응, 너 테슬라잖아. <laughs>
테슬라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기대치가 어, 더 높고 그래서 아, 이천 이렇게 얘기하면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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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녀석들 너무 이제 어, 어, 테슬라니까 좀 더 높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지만 어, 냉정하게 음, 벨기에 살다 보면 되게 그렇게 된, 된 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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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낮게 보는 거 아니야. 어, 응, 응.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, 응, 음, 그렇지, 그렇지. 어, 완전히 저기, 응,
벨기에 그 우스갯소리를 한번 해보면 어, 인터넷에 떠도는 유머 중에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한 이제 각 나라의 방법에 대한 유머가 있어.
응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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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거기 보면은 뭐 독일은 문제를 보면 바로 해결한다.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뭐 이탈리아 애들은 파스타 먹으면서 해결한다.
음,
뭐 그런 게 있고 어, 유일하게 거기에서 보면 문제에서 해결책을 찾는다.
음,
문제에서 어떤 방식으로 해결책을 찾는다.
음, 음, 음,
아니면 문제에서 시작해서 문제로 끝난다 있는데 딱 한 나라가
음, 음, 음,
해결책에서 시작하는 나라가 있어.
음, 음.
해결책에서 문제를 만든다.
그치. 뭐를 보면은 얘가 어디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를 먼저 막 열심히 보지.
어, 그래서
참, 참, 이, 참, 참 독특한 국민성인 것 같아.
음, 벨기에가 유일하게 그 유머에서 보면 어, 해결책에서 시작해서 문제를 찾아내는 음, 그렇게 나와 있어.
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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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런 나라에서 십 년을 살다 보니까 나도 낙관적으로 어, 미래를 바라보는 게 많이 줄어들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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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음.
음,
아니, 나 같은 경우도 내가 한국에 있을 때는 낙천적인 스타일이 아니거든?
음,
한국 사람들 중에서 내가 낙천적인 스타일이 아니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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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여기 사람들은 나더러 넌 어떻게 그렇게 평온하고 낙천적이니? 이렇게 말해. 그래갖고 나 깜짝 놀라잖아. 이렇게 보면서.
나 같은 경우도 벨기에 처음 들어와서 이제 회사 직원들하고 토론하고 막 이러면 나는 완전히 근거 없는 낙관주의자였었거든.
응, 응. 그러니까. 응.
근데 지금 점점 이제 걔들한테 물이 들어가지고 어, 상당히 <laughs> 상당히 이제 비슷한 어, 상당히 근거 없는 비관주의자.
응, 당신 좀 그래. 응, 응. 이게, 어, 당신 왜 물이 들어? 나처럼 물을 이렇게. 딴 사람들한테 물을 들여야지.
음, 뭐 그래서 이제 어, 이렇게 낮게 예상할 수도 있어. 음, 뭐 그것을 이제 늘 고려해서 우리 얘기를 들으면 좋을 것 같고.
음, 그렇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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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러면 당신은 이십오 년은 사실 좀 애매하거든.
음, 음,
왜냐면은 뭐 자율주행이나 로보택시 이런 게 확실히 됐을까 안 됐을까 막 이렇잖아. 근데 내 생각에 삼십 년쯤에는 되지 않을까 싶거든.
음, 음.
어. 그렇다면은 당신은 이천삼십 년쯤에 테슬라 주가가 얼마 정도 되면은 만족할 것 같아?
일단 오천 정도 되면 일단 상당히 만족하지 않을까.
오천.
어, 오천 달러.
음, 음, 음,
그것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지금 내가 어, 테슬라를 꽉 쥐고 있는데 뭐 어쨌든 십 년 안에 오천 정도에 도달을 하면 나, 어, 나 정말 그때 테슬라 장기 보유를 한, 한 걸 너무 잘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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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오천 정도면, 오, 그것도 거의, 음, 음, 음.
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아.
나한테 물어봐봐.
뭐, 음, 당신은?
나는 만슬라지.
<laughs> 만슬라.
<laughs> 응, 나는 만슬라지.
음, 음,
음. 이천삼십 년에는, 어, 이십오 년까지는 뭐 그렇게 확신을 할 수가 없지만, 삼십 년에는 일 등 기업 되지 않을까, 여보?
음. 어, 그렇지. 당연하지.
어, 그러면 만슬라지.
음.
어, 당연히 만슬라지.
아, 나도 이제 만슬, 만슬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천삼십 년 정도까지는, 뭐, 그게 삼십 년일지 삼십일 년일지, 그건 잘 모르겠지만, 그 근방에서 만슬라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, 일단 이제 오천 얘기는, 오천이 되면, 어, 나 정말 테슬라 투자하길 너무 잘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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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당신이, 어, 어, 당신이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게 테슬라 주가가 오천일 때라는 거지.
라고 생각한다는 거지. 음,
어, 어,
어, 지금부터 한 십 년을 보유한다라고 했을 때, 오천이 넘기 시작하면, 와, 난 정말 테슬라 투자를 하길 잘했구나.
어, 그 중간에, 어, 어. 야, 난 정말 잘했구나. 어, 넘기 시작하면, 오천 넘기 시작하면.
음, 음,
어. 근데 그렇게 될 거야, 뭐. 지금까지 이천십 년에 상장하고 매년 오 년을 마디로 해갖고 보면은 테슬라가 쑥쑥 성장을 하잖아.
음,
어, 그러니까 이십오 년에 한 번 쑥, 삼십 년에 한 번 쑥 이렇게 할 거야.
음.
응, 응,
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일단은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약간은 좀 더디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더디게 올라가지 않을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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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삼십 년 사이가 되게 또 재밌고 흥분되고 음, 그런 시기가 될 것 같고 예상으로 뭐 그게 조금 더 빨리 당겨지면 더 좋겠지만 음, 그래서 이제
응, 응. 어, 그렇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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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뭐 그거야 알 수 없지. 빨라질 수도 있지.
음, 그럼 우리가 오십 대 후반이 되면 만슬라를 맞이하는
응, 응. 오십 대, 육십 대는 육십 넘는 것 같은데?
아, 그런가? 오십 대 때 맞았으면 좋겠는데.
어, 오십 대 맞았으면 좋겠어. 육십 대 말고.
<laughs> 맞아.
Two, one, ignition. We have liftoff.